독감. 독감은 단순한 감기와 다릅니다. 사람은 매년 찾아오는 독감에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매년 반복되는 계절성 유행 속에서 수많은 사람이 감염되고 심한 경우 생명을 위협받기도 합니다. 세계보건기구의 발표에 따르면 전 세계적으로 매년 29만 명에서 65만 명이 독감으로 사망하고 있으며 우리나라에서도 해마다 수천 명의 고령자와 기저질환자들이 합병증으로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이처럼 독감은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되는 심각한 감염 질환입니다. 특히 면역력이 약한 노인, 어린이, 만성질환자에게는 단순한 열과 기침 이상의 위험으로 작용하며 독감 바이러스가 폐렴이나 심부전 등 치명적인 합병증으로 번질 경우 치료가 더욱 어렵고 긴급한 상황에 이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독감을 예방하고 이겨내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면역력을 튼튼하게 관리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효소입니다. 인체의 면역세포와 대사 기능은 수천 가지 효소의 활동에 의해 조절되며 나이가 들수록 이 효소의 자연 생성량은 급격히 줄어들게 됩니다. 음식만으로는 이 효소를 충분히 보충하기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한국생명공학연구원 박사들이 융복합 기술로 과학적으로 개발한 효소, 바로 BOB효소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BOB효소는 120가지 이상의 자연 재료를 발효시켜 만든 고기능성 효소로 인체에 필요한 다양한 효소를 균형 있게 보충해주며 특히 면역세포의 활성을 도와서 감염 질환에 대한 회복력과 저항력을 크게 높여줍니다. 많은 분들이 단순히 약에 의존하거나 감염 후에만 치료를 고민하지만 진정한 건강관리는 평소의 예방과 세포 회복을 위한 내면의 관리, 즉 효소 중심의 건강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그 중심에 있는 것이 바로 BOB효소입니다. 하루 세 끼의 식사 가운데 한 끼의 식사를 BOB효소 식사로 바꾼다면 세포의 면역 체계를 강화하여 독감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BOB효소 문의는 대한보건의료학술진흥재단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